일반적인 사람이 아닙니다. 굉장히 그 하이 레벨의 엔지니어 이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깊숙이 개입을 합니다. 실제로 배터리 할 때도 LG 엔솔이나 파나소닉 이런 데서도 정말 하나하나까지 모든 공정 하나하나까지 다 신경을 써서 개입을 했었고, 또 이제 자기네 그 차체를 만드는 기가 캐스팅이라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는 소재까지 변경을 해라 뭐 이런 것까지 이제 관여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반도체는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지만 이제 일각에서는 일론 머스크 아마 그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행하는 그 트랜지스터의 구조 자체에까지 개입을 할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이게 만만치는 않을 것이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협화음이 생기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계약만은 아닐 수 있다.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그런 우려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. 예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삼성이 일론 머스크의 눈높이에 잘 맞춰준다면 이제 뭐 모든 일이 좀 순조롭게 가겠지만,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오히려 굉장히 또 이 conflict가 생길 수 있고.